제 나이 올해 60. 이제 은퇴를 준비합니다. 누가 그러더군요. 30년 넘게 일했으니 이제 좀 쉬면서 편하게 살라고. 하지만 요즘 시대가 어디 그런가요? 100세 시대에 60이면 아직 청춘인데요. 아이고, 심심하네. 어떻게 지내? 어느 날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. 우리 샵? 우리 20년은 더 살 텐데 노후 준비는 잘 해놨냐고요. 그래, 고마워. 우리에게 딱 맞는 사업이라며 우리 샵을 알려주더군요. 초기 자본도 필요 없이 그냥 소비하고 소개하면 소득이 된다고. 처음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나 했죠. 친구를 통해서 우리 샵을 소개받고 최저가 쇼핑인데 마진까지 돌려준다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연구를 했죠. 필요한 거를 구매했더니 정말 마진의 50%가 통장으로 입금되더라고요. 지금은 저희 아내가 우리 샵을 더 좋아합니다. 쇼핑을 했는데 통장으로 쓴 돈의 일부가 들어오니까 재밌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친구들한테 우리 샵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한 거라고는 우리 샵을 소개한 것밖에 없는데 그게 소득이 되더라고요. 이 나이에 이렇게 쉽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사업이 또 있을까요? 단언컨대 우리 샵밖엔 없을 겁니다. 저는 이제 우리 샵 소비자를 넘어 다양한 보너스까지 받는 우리 샵 스타 사업자로 그 누구보다 즐겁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. 우리 샵으로 노후 준비 완벽히 끝냈다고요. 인생 2막의 시작. 우리 집은 우리 샵을 합니다.